이거 토끼 아니야, 토끼? 리버가 존에게 준 마지막 종이 토끼. 저게 그건 거 같은데, 그거? 기포째 같은데, 저게? 아닌가? 아야, 냄새나! 아, 문을 드나들면서 소리치지 말아줘. 아, 그, 그 시체야, 에바. 냄새난다고. 나도 알아. 달려나간 건 내 잘못이야. 무, 무슨 일인가요? 아이들은 아직 자고 있어요. 잠시만요. 아, 아, 마지막 기억. 우리가 막혔던 그, 아, 바로 그 냄새야. 무슨 말씀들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후각 수용계는 대뇌 변연계와 직접 연결되어 있어요, 릴리. 무슨 뜻인지 모르겠나요? 저, 저, 저 뭐라고요? 저, 저기요! 릴은 냄새가 기억을 되살리는데 가장 효과적인 감각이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걸 기포제로 쓰면 그의 어릴 적 기억을 깨울 수 있어요. 거기다가 조니는 완전히 무의식 상태지만 여전히 냄새는 맡을 수 있어. 어, 어, 제가 뭔가 정말 중요한 무언가를 놓치고 있다는 느낌인데요. 괜찮아요. 잘 됐어요. 이건 정말 굉장해. 이제 내가 다람쥐 시체를 가져오면 돼. 아, 그, 그렇지. 아, 잠깐만. 왜 내가 주워야 되는데? 사고를 낸 건 바로 너라고. 맞아. 내 할당량은 끝난 거지. 아, 이 망할 자식. 어, 혹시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 장갑 한 짝이 있는데 빌려드릴까요? 사실 일회용 장갑은 아니지만 아마 오늘부로 일회용으로 바뀌겠죠. 아, 조니. 어? 조니 나쁜 놈. 어, 꼭 지가 원할 때만 레이디 퍼스트야. <laughs> 내가, 내가 이렇게까지 해줘야 한다니. 나중에 두고 보자. 아, 데자뷰가.
어? 오케이. 야, 이거 안 치워지고 그냥 그대로 있네? 내가 이런 일을 하게 되다니. 세균 범벅일 시체를 고스란히 들고 가는 건 바보짓이겠지. 자동차에 밸브가 달린 상자가 있, 있어. 시체 냄새만이라도 가둬둘 수 있겠지. 아, 냄새만 가져간다고? <laughs> 냄새만 가져갈 수가 있는 건가요? 어, 어디 가세요? 아, 아, 그게 잠깐 소변 좀 보려고요. 뭐지? 개판이군. 충돌할 때 내부가 완전히 뒤집혔어. 어디 보자. 아, 아, 여기 있다. 밸브가 달린 상자를 입수했다. 이제 더, 저 더러운 다람쥐 시체 흔적을 좀 챙겨볼까? 아, 씨. 다람쥐 시체의 냄새를 보존한 것을 입수했다. 자, 돌아가면 되겠죠, 이제? 가다가 왠지 존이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집안에 화장실이 있는데 왜 나왔을까요? 뭔가 이상한 낌새가 있으니까 나온 거 아닐까? 릴리가 나쁜 사람 아니야, 사실? 아, 있군. 시, 시체는 챙겼어? 아, 준비됐어. 잘됐네. 가서 준비해. 금방 올게. 어디가? 어, 어, 나는, 난 그러니까 다마고치 밥 주러. 뭐라고? 야, 솔직하게 말해라. <laughs> 아니, 아니, 요즘 옛날 게 재밌어서 말이야. 아무튼간에 빨리 가서 준비하라고. 금방 돌아올게. 지금 환자가 죽어가고 있다고. <laughs> 아, 저 녀석 도대체 무슨 생각이야. 지금 니를 쫓아갈 시간은 없어.
정확한 건 도착하면 제가 신호를 보내겠습니다. 신호를 받고 나서 약 삼 초 동안 밸브를 열어주셨으면 합니다. 아, 그렇게 하죠. 준비할 시간이야. 세균 들어갈 틈은 확실하게 다 막은 거지. 야, 완전 밀봉 상태에 필터도 장착했다고. 죽을 사람한텐 별 상관없겠지만. 조니의 상태가 점점 더 빨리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무슨 일을 하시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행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행운 같은 건 저희 일이랑 상관없지만요. 제삼 장. 다른 등대들에게 빛을 보내고 나에게도 보내. 가자. 뭐야? 뭐죠? 들어오자마자 다 채워지는, 다 채워지는데? 뭐야? 아, 이번에는 그것만 딱 찾으면 되나보다. 기념물. 기념물만 찾으면 돼요. 기념물이 어떤 걸까? 아, 맞다. 요거였지? 오케이, 오케이. 이 작은 것 때문에 우리가 한 고생을 생각하면 이걸 차서 외우주로 날려버리고 싶어. 하지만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신호를 보내고 작동하길 비는 것뿐이야. 그렇지. 준비됐어? 뭐, 뭔가 시작된다. 빨리 한 번 더. 어, 뭐가 일어나. 뭐야?
서, 선생님, 뭐가 잘못했어요. 어, 네? 제가 보겠습니다, 부인. 상태가 더 이상 안정되지 않아요. 흡입량을 다시 조정해야겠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안정되질 않아. 나, 나가. 야, 뭐? 나만 나가라고? 기억에서 바로 나가, 지금 당장. 야, 무슨 소리라는 거야? 이, 이게 빨리 안정되지 않으면 이 충격이 안에 있는 모두에게 큰 피해를 입힐 거야. 야, 야, 잠시만. 그럼 왜 넌 안 나가는데? 못 나가는 거야, 닐. 우리 둘 다 여기서 나가버리면 우리 일이 전부 수포로 돌아간다고. 그 모든 일을 다시 하기에는 조니에겐 시간이... 아, 나 참. 야! <laughs> 의리가 있지, 이거. 그런 엉성한 말로 날 낚으려 들지 말라고. 이건 영화도 아니고 넌 영웅도 아니야. 그냥 바보 멍청이라고. 스튜핏. 어, 그럼 왜 너도 같이 멍청이가 되려는 건데. 여기서 바로 나가. 야, 지랄하지 말라고. 내가 없어지면 그 망할 것들을 날 알리스테어랑 짝을 지을걸. 그놈 냄새가 얼마나 심한지는 알기나 하냐. 다람쥐 시체보다 배는 심하다고. 하, 젠장님, 입사시험에서 내 부정행위를 도와준 결과가 이걸로 나타나는구나. 뭐야, 부정행위 했었어? <laughs> 어? 선생님? 일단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일단은요. 그래서 뭐? 내가 만든 당근 케이크는 최악이었어. 아, 잠깐만 기다리라고. 그래, 그리고 작년 크리스마스 때 너, 어? 너 그때 말이야. 아, 가자. 아까 같은 일이 또 벌어지기 전에. 어, 어, 그러니까 난 그러려던 게 아니라, 어, 그게 널 멍청이라 부른 거 말이야. 어, 그게, 그게 어, 알았지? 난 정말로 그러려던 거야. 알, 알았지? 뭐라는 거야?
좀 더 과거로 왔구나. 완전 어릴 때로 왔어요. 어릴 때. 어릴 때 다람쥐 시체 냄새에 약간 좀 심하게 좀 반응하는 걸 보니까 다람쥐가 죽은 걸 봤나봐요. 아니면 자신을, 자신이 모르고 다람쥐를 죽였거나. 어, 와, 진짜가 됐다니 믿기 힘들군. 결국 성공했네. 하지만 이 장소는 내 맘에 안 드는걸. 왜 그래? 정말 평화롭구만. 닐, 아까 조니의 방에서 뭔가 이상한 점 눈치챘어? 어, 뭐 말이야? 야, 그런 거 있었냐? 여기는 뭔가 이상한 점이 있어. 모르겠어? 아, 아니, 모르겠는데? 야! <laughs> 나 왜, 왜 모르겠지? 그럼 됐어. 내가 틀렸기를 바랄 수밖에. 야, 뭔데? 야, 알려줘라 좀! 아, 자기 혼자만, 어? 늘 알, 알고 있으려고. 너가 모르는 거 있으면 나한테 물어보더니, 나한테는 뭐, 말도 안 해주고, 이거. 어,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야, 그거 멋지네! 어, 멋지지? 너도 언제 거기로 좀 데려가줘라. 뭐지? 어, 어, 시간 충돌이 통제되지 않아. 음, 공은 자기 혼자 이리저리 움직이고 조니는 그걸 열심히 따라다니는 것 같은데. 조니가 얼마나 많은지 봐. 동물원 같아. 음. 아, 다람쥐 여기 있네. 다람쥐를 이 사나이의 희생에 경의를 표한다. 그래. 뭐지? 어머 어머, 이런 시간이. 그만 가봐야겠네. 오늘 가게가 일찍 닫는다고 했어. 아, 조심해, 미아, 마샤. 애들한테 안부 전해주고. 어, 어, 나중에 봐.
어, 여기가 길의 끝인가? 내가 말하려는 건 뭐야? 신경 쓰지 마. 내가 완전히 틀렸을 수도 있으니까. 야, 일단 말하고 보라고. <laughs> 좀 말하고 보라고. 너만 알고 있지 말고. 어? 이게 팀이야 아니면 개인 플레이야? 개인 플레이하고 있어 팀에서. 난 그저 여기가 너무 평화롭다고. 이 기억 속에 있는 유일한 물건이 그런 일을 할 정도라고는. 어, 제, 제, 젠장, 뭐, 뭐, 뭐. 돌아가야 돼. 지금 바로. 야, 잠깐만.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야? 닥치고 빨리 와. 왜, 뭔데? 뭔데 그래? 나도 이해가 안 되는데? 아, 설마 사고 당하나? 설마? 아, 사고 당하는구나. 아, 사고 당했구나. 어릴 적에. 아, 이해가 안 되는데? 그가 무의식 상태라면 어떻게 우리가 그도 보지 못한 이 장면을 볼 수가 있는 거지? 아니, 그보다는 어떻게 살아남은 거지? 아, 아니, 살지 못했어. 뭐, 뭐라고? 조니의 방에서 보지 못했어, 닐? 조니는 이 층 침대에서 잠을 잤어. 조, 조, 조이! 아, 쌍둥이야? 조이! 내 목소리 들려? 조이? 왜 조이를 친 거예요, 엄마? 아, 엄마가 친 거야? 왜 조이를? 조이? 눈을 떠, 조이! 눈을 뜨라고, 조이!
조이. 굉장히 어렸을 때지만 쌍둥이 형을 잃는다는 건 어머니의 가슴은 말로 할 수도 없겠지. 이 기억을 없애려고 조니는 베타블로커 처방을 받은 거구나. 기억을 못하는 것도 당연하네. 당연해. 희미하게 연결이 끊긴 거지. 지워진 게 아니야. 여기 어딘가에 이 기억의 파장이 남아있을 거야. 어머니는 어땠지? 그녀는 베타블로커 처방을 안 받았을 거야. 덕분에 조금 정신이 이상해진 거겠지. 최소한 조니를 조이라고 부른 게 그의 별명은 아닌 것 같아. 조니가 아니라 조이라고 생각했다면, 그렇다면 조니는 어떻게 되는데? 여긴 싫다. 빨리 가자. 정보 조이를 입수했다. 연결이 끊긴 기억이 이것만은 아니겠지. 이상해. 더 이상 벽을 만들고 있지 않아. 불길한 소리 하지 마. 야, 너도 이 시리즈 꼭 읽어봐라. <laughs> 야, 이거 정말로. 야, 진짜로 졸라 짱이야. 나 벌써 세 권이나 연이어서 읽고 있어. 제목이 뭔데? 애니모프. 어린이들이 동물로 변해서 막 이래저래 막 정신을 지배하는 민달팽이들이랑 싸우는 이야기야. 어? 아, 난 그런 괴상한 이야기는 싫어. 야, 왜 그래? 이거 재밌다고. 아니, 보지도 않고. 지겨운 학교 하는 대신에 얘네들은 동물로 변해서 크고 나쁜 외계인들을 혼내준다? 그리고 다들 우와 하는데 레이저도 막 쏴. 이렇게 어? 뿅 뿅 뿅.
이렇게 쏜다니까? 그만해. <laughs> 저기 말이야, 조니. 난 언젠가 유명한 작가가 될 거야. 제일 재밌는 소설을 써서 애들한테 공짜로 줄 거야. 애들도 그럼 좋아하겠지? 그렇게 부자가 되면 엄마랑 너한테도 진짜 큰 집을 사줄게. 어, 책을 공짜로 주면서 어떻게 부자가 되려는 거야? 애들한테 공짜, 엄마 아빠들은 돈을 내야지 물론. 그래, 엄마 아빠들이 잘도 너한테 돈을 내려고 좋아하시겠지. 야, 그날 일 때문에 아직도 삐쳤냐? 그러지 마. 내가 기차를 탄 건 분명히 공평했잖아. 그러고 보니까 상 받은 거 어땠어? 버렸어. 허수아비한테? 아, 저기 그 일 때문에 그런 거 아니거든? 엄마 맨날 너만 좋아하잖아. 야, 아니야! 작년 크리스마스는, 작년 부활절에도 우리 모두가 낚시하러 갔을 때도 또. 알았어, 알았어. 아, 또 그러네. 가지고 싶으면 내 기차 가져가줘도 돼. 어, 정말? 어, 어, 당연하지. 그러니까 내 말이 맞으면 엄마 나한테 또 사주시겠지, 안 그래? 흥. 조니, 들어봐. 저걸 누가 가진다고 해서 뭐가 달라져? 내 건 전부 다 내 것도 되잖아. 봐, 놀 때는 둘이 같이 놀잖아. 그치? 그, 그러네. 흥. 어. 그래, 너랑 나랑은 쌍둥이잖아, 조니. 우린 한 몸이나 마찬가지야. 야, 이웃 사람들 놀래주러 가자. 아, 기다려. 어허. 비 내리는데 간다고? 그래, 비 내리는데 가자. 정보, 애니모프를 입수했다. 애니모프에 답이 있겠죠, 그러면? 어, 아닌가? 아, 기차인가? 아, 기차에 답이 있구나.